분노하며 헛된 일을 꾸민다라는 거예요. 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이거 어찌하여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들립니까? 어찌하여. 좀 가사롭다 이런 이렇게 들리지 않으세요? 참 어이가 없구나. 어찌하여 좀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자, 이방 나라들이 뭐 했다고요? 분노했고, 두 번째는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몄다라는 것이죠. 분노한다라는 것이 라가시라는 말로 뭐냐면 격동하다라는 뜻, 격동하다. 그러니까 분개해서 몹시 화가 난 거예요. 누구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몹시 화가 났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을 몹시 안 좋게 보고 몹시 음해하고 막 뒤에서 음해하고 욕하고 온갖 술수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화가 납니까, 안 납니까? 엄청나게 화가 날 거예요. 다윗이라는 사람도 얌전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제가 보면 시편 보면요, 얌전하지가 않아요. 시편에 온갖 자신을 괴롭히고 힘든 사람들에 대한 <laughs> 좀 이러지만 욕을 다 적어놨어요. 욕을. 욕이잖아요. 죽여버리십시오, 뭐 대를 끊어버리십시오. 그런 얘기 저만 들었나요? 시편 안 보셨어? 시편에 온갖 욕이 다 적혀 있다니까요. 다윗의 욕이. 그 한 사람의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직접적으로 표현을 안 해요. 그런데 다윗의 특징은 뭐냐면 시편에 보니까 기도 속에서 다 하는 거야. 주님, 저 사람이 나 섭섭하게 했어요. 저 사람의 대를 완전히 끊어버리세요. 그냥 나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 이제 고상하게 얘기한 거지 시편에서 그렇게 얘기한 거라고요 지금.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에게 풀지 말고 주님에게 푸시기 바래요. 사람에게 감정 풀면 죄가 들어와요. 그런데 그 섭섭한 감정을 사람에게 풀지 말고 주님께 토로하길 바랍니다. 이게 다윗의 특징이에요. 그 우리가 다 반대죠. 우리는 섭섭하면 사람에게 풀어버리잖아요. 누군가에게 그 자신의 얘기를 해버리고 기분이 나빠버리면 그 사람한테 그냥 직접적으로 욕을 해버리든지 욕해버리고 담싸버리잖아요. 라가시가 막 나가버리잖아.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그냥 소란스럽죠. 여러분, 분노한 사람, 화난 사람 옆에 가십시오. 얼마나 시끄러워요. 막 난리 부르스가 나잖아요. 막 깨지고 부서지고 막 소리가 커져버리고 막 격동이 막 일어나고. 그런데 오늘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다윗의 옆에 자신을 자신을 바라봤을 때 격동을 일으키는 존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의, 여러분 성경에 보기엔 다윗이 평탄한 것 같지만 얼마나 자세히 보면 어떻게 보면 어려워요, 어려워. 오, 자, 자식들도 문제가 일어나죠. 아끼던 신하들이 문제를 일으키죠.
온갖 문제들이 다 일어나잖아요. 쉽지 않은 인생이에요, 그게 다윗도. 그래서 더 시편에 보니까 제일 힘든 게 인간관계야. 이 시편에 보면은 다윗은 하는 걸 보면은 어떤 사람에 의해서 자신이 너무 힘든 거야. 인간관계. 그러니까 인간이 사는 데 있어서 인간관계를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인간관계가 시작되잖아요, 처음부터. 인간관계는요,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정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엄마와 나와의 관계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그리고 자라는 누구와의 관계, 부부관계 더 어려워지잖아요. 부부관계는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맨날 그냥 죽을 때까지 그냥 뭐 <laughs> 엎었다 뒤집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아담과 하와가 그랬으니까. <laughs> 아담과 하와가 그랬으니까. 아담이 뼈 중에 뼈요 이랬는데 나중에는 막 엎었다 뒤집었다 막 이러니까 죽을 때까지 싸웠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서로 마음에 안 드니까. 다윗이 제일 여기 시편 이 다윗의 저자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힘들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인간관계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역사 그래서 어떤 사건이 힘든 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구나. 이 사람과의 관계가 물질은 없어도 그 물질에 대해서 내가 기도하고 막 고민하고 이렇게 넘어갔는데 사람과의 문제가 생겨버리면 그거는 정말 고통스러운 거예요. 죽고 싶을 정도예요. 자, 다, 이 다윗, 이 다윗이라는 사람 옆에 자신을 향해서 분노하고 또는 어떤 사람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 거예요. 이 헛되다는 말이 리크라는 말로 이제 헛된 일을 이제 공허하다 이런 뜻이에요. 공허하다. 자신이 보기에 쓸데없는 일이야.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막 만들어내는 거야. 야, 제가 개척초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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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야, 제가 뭐 사모님을 두드려 팬다는 거야, 밤마다. 야, 나 그런 그런 거 처음 들어봤네. 음해를 그런 음해를 처음 들어봤어. 밤마다 사모님 두드려 팬다는 거야, 제가. <laughs> 목회를 하다 보니까 별 얘기를 다 들어. <laughs> 그 사람은 아직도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 밤마다 사모님을 때려 패는 목사. 대꾸를 안 했죠. 꾸미다는 말이 하가라는 말이에요. 하가라는 말이 뭐냐면 신음하다, 슬퍼하다, 으르렁거리다, 묵상하다, 깊이 생각하다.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 속에 뭐예요 지금? 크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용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속삭이는 거예요. 속삭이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꾸미다, 이 하가라는 말을 이제 뭐냐면 이 묵상을 뭐예요? 조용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몰래 가고 속삭이는 거예요. 아, 목사님 맨날 못 두드려 팬대. <laughs> 목사 저렇게 웃고 있지만 얼마나 폭력적인지 몰라. <laughs> 실제 있었다니까.
막 얘기하는 거예요. 다, 다윗이 딱 있으면 옆에서 몰래 속삭이는 거예요. 옆에 사람한테. 에이, 목사님 저러고 있는 거야. <laughs> 알까요, 모를까요? 다윗은 알잖아요. 그 얘기가 안 들어오는지 아세요? 다 들어와요. 다 귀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너만 아는 비밀이야 이런데 그 비밀이 이미 그 비밀이 다 알고 있어. <laughs> 그 사람 조심해야 돼. <laughs> 비밀만, 내 목사님의 특별히 비밀에게 얘기할게요. 내 비밀이에요. 아무도 얘기하지 마세요. 근데 여기 벌써 얘기했어. <laughs> 그 사람 조심해야 돼. <laughs> 이 세상에 비밀은 없죠. 자신을 음해하고 무너뜨리는 그런 존재들이 쫄게 있는 거야. 자신 앞에서 웃고 있는데 와서 속삭이는 거야. 그리고 막 밑에서 공작을 하는 거야. 막 음해를 막 한다는 거죠. 그게 오직 답답했으면 기도하는 거예요. 이 편에, 시편 이 편에 지금 답답해서. 다윗의 입장에서 보세요. 지금 예수님 입장에서 보지 마세요. <laughs> 어찌하여 이방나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